안녕하세요. 고등학생이 끝나고 나서 그리고 대학생이 되고 나서 하면 좋은 일이라고 적혀 있는 제목을 보고 이제 들어온 것 같기 때문에 제 구독자가 아닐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제 소개를 해야겠죠. 저는 책 소개를 하고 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잡다한 것을 다루는 북튜버 토리코나라고 합니다. 고등학생이 끝나는 여러분들만을 위한, 그리고 이제 새내기 대학생 또는 20대 초가 된 여러분들만을 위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책과 관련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제가 책을 읽다가 책 내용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라고 하는 그런 저자의 강연을 듣고 너무 괜찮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읽어드리면 어떨까, 함께 이제 나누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참고하게 된, 즉 강연 내용을 가지고 온 책은 바로 이겁니다. 어른이 되어 더 큰 혼란이 시작되었다. 옆에 보면 이렇게 이다혜 기자의 페미니즘적 책 읽기라고 돼 있긴 해요. 그리고 책 대부분의 내용은 여성과 관련된 내용을 당연히 다루고 있는데, 그 중에 이다혜 작가가 강연을 가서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학교 강연을 갔을 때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고 나서 꼭 이것만은 해라 라고 하는 것들, 크게 4가지로 이야기를 하는데, 마지막 한 가지 빼고 앞에 3가지는 여학생이 아니라도 충분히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길래 함께 나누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가 꼭 말씀드려야 되는 것은 이 아이디어가, 전할 내용이 제가 전하는 내용이 아니라 이다혜 기자님, 이다혜 작가님의 이야기라는 점을 다시 한번 짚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을 할게요. 대학교 끝나고 첫 번째 이다혜 작가님께서 했으면 좋겠다, 아니 했으면 좋겠다가 아니죠. 꼭 해라 라고 추천하는 첫 번째가 뭐냐면 혼자 여행을 떠나라는 겁니다. 일단 예산을 짜는 것부터 혼자서 하고 돈도 혼자서 벌어서 가면 좀 더 좋고, 그리고 여행과 관련해서 먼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여행을 간다고 해서 갑자기 한국에서 못 찾던 나를 찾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여행을 간다라고 하는 것, 특히 다른 친구 없이 가족 없이 어떤 가이드 없이 혼자서 새로운 곳에 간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경험을 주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돈은 제한된 상태에서 그리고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는 거죠. 하물며 낯선 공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뭐든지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도 좋은 거든지 싫은 거든지 본인이 감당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경험들이 본인한테는 이제 약이 될 거다. 꼭 한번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고등학생 분들 중에서는 여행을 내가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이런 걸 아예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혼자서 여행을 한번 해보라 라고 추천을 드리는 것 같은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저도 고등학교 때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면 그래서 이제 여행하려면 당연히 비용이 있어야겠죠. 근데 비용에 있어서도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본인이 웬만하면 본인이 번 돈으로, 그리고 본인이 예산을 짜서 그렇게 한번 해봐라. 다른 사람들이 봐왔던 루트대로 여행을 가지 말고 여러 가지 가이드북을 찾아보고 관련된 서적들, 제가 말을 좀 덧붙인다면 어떤 나라를 갈 거면 그 나라 관광, 그 관광청 같은 곳에 가서 진짜 알짜배기 그 현지인들의 정보도 조금 알고 그런 식으로 본인이 다 여행 계획을 짜서 한번 가봐라 라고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다혜 작가가 여러분들에게 끝나고 꼭 해봐, 꼭 추천드리는 내용은 일단 책 읽는 취미를 붙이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요. 근데 책을 이제 읽는 취미를 어떻게 들이면 좋냐라고 이제 제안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딱 10권만 한번 읽어보래요. 여러분이 지금 현재는 책을 좋아하는 것 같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10권만 읽어보는데, 읽어볼 때도 한 번에 다 살 필요 없고 그냥 하나 읽고 또 다음에 한두 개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10권을 읽어보는데, 만약에 읽다가 재미없으면 그냥 덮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한 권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좋아하는 책 한 권이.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이제 출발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20대가 지나서 20대부터 이제 계속해서 읽게 될 수 있는 자기의 취향이나 책을 고르는 능력이 그 10권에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꼭 한번 해봤으면 하는 방법이라고 이제 이다혜 작가님이 여러분들에게 강권하고 있었습니다. 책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20대 초반에 읽은 몇 권의 책은 앞으로 수십 년을 이어갈 여러분의 취향의 향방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러니까 책을 선정을 할 때, 이제 10권 책을 선정을 할 때 소설, 비소설 잘 섞어서 선정을 해야 된다라는 당부의 말씀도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천하는 것은 돈을 벌 것이라고 추천을 했어요. 이 책, 어른이 되어 더 큰 혼란이 시작되었다 라는 책에 이제 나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작가님이 어떤 문화행사 그런 걸 한다고 행사에 갔을 때 대학생 또는 고등학생들이 여러 가지 문화 기획 행사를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너희가 이런 걸 하면서 돈을 버냐 이런 말을 하니까 전혀 돈을 벌지 않고 있더라. 돈을 안 받고 그 일을 한다라고 하는 답변을 들은 거죠. 거기에 이제 기자님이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물론 그냥 경험 자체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 거라면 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여러분이 어떤 일을 했을 때 그 노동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일을 하고 정당한 대가를 받는 일은 앞으로 한평생 쌓아가야 할 중요한 경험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고등학교 시절이 끝이 나고 시간이 조금 주어졌을 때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벌었지만 그 돈이 순전히 내 것이 못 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집이 어려워서 집을 도와줘야 된다든지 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 작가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가족한테 물론 돈은 줘야 되겠지만 절대 절대 그 벌었던 모든 돈을 주지는 마라. 어느 정도까지 내가 갖고 어느 정도까지 집에 줄지 본인 스스로 잘 선택을 해서 결정을 하고 그 일부만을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는 남학생한테는 어쩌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그래서 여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연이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셨냐면, 여러분들이 페미니스트라고 말하는 데 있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페미니스트라고 하는 게 지금은 아직은 우리가 뭐 제대로 정착돼 있지 않은 이제 시작한 그런 운동이라서 굉장히 문제가 많죠. 많은 갈등을 조장하는 어떤 사회의 분란을 일으키는 그런 주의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페미니스트는 작가님도 그렇게 말을 하고, 그리고 그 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도 똑같이 의견을 함께하는 그 페미니스트의 정의가 뭐냐? 여성은 남성과 동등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인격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사람이 페미니스트다 라고 하는 거죠. 전혀 사회의 분란을 조장하는 그런 위험한 주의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페미니스트야 라고 말함에 있어서 너무 주저하지 마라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페미니스트라고 말을 만약에 하게 되면 당연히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사회적인 어떤 낙인, 그런 것들이 마치 이렇게 주홍글씨처럼 찍힐 수도 있을 텐데, 그런데 비난의 뜻으로 그런 단어를 쓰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 자리에 여러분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침묵하는 법을 배워놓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이제 사회에서 여성으로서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가님께서 소개한 이 책의 내용처럼 이러한 네 가지 잘 충실히 이행을 한다면 더욱 의미 있는 그런 20대 생활을 잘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도 한 번씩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 우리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해요. 안녕!